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9월 14일 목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열왕기상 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시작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그 열왕기상 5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로왕 그 히람을 통해서 백향목과 모든 것들을 그 준비를 마무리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또한 솔로몬의 그 일꾼들을 보내어서 성전에 필요한 돌까지 뜨는 장면, 그 모든 것들 준비하는 장면, 재료 준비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순적하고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 6장 1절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해서 성전을 짓기 시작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 후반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성전을 짓기 위한 모든 건물을 짓기 위한 재료와 모든 것들이 맞춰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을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모든 일이 순적하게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11절, 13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 약속, 솔로몬에게 언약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특별히 12절, 13절입니다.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은 솔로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해주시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장면입니다. 주일날 살펴보았듯이 모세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어떤 말씀으로 언약을 맺었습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내가 내 말을 잘 듣고 그 뜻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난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같은 맥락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솔로몬아, 네가 이 성전을 지금 건축하는데 내가 내 율법과 계명과 이 법도를 다 따르면 내가 너희에게 다윗에게 한 약속을 확실히 지킬 것이다. 다윗에게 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약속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하나님이 되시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으로 살게 될 것이다.
단 하나님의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잘 지켜 행하면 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약속 언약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얼마나 축복이며 솔로몬에게 얼마나 큰 도전이겠습니까? 솔로몬은 왕이 되어서 처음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지혜와 부귀와 영화를 누리고 모든 것들을 갖춘 삶을 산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삶을 끝까지 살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끝까지 있을 것이다. 어떻게? 주의 말씀과 그 언약을 지켜 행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을 주시는데, 솔로몬은 이 약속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약속과 언약을 솔로몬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이 새벽 기도를 참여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야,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살기를 시작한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의 영원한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수많은 유혹과 나로 하여금 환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모든 시간들을 뚫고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두며 내 삶을 두며 살아가는 주님, 인생 대결합니다. 나 붙들어 주십시오. 함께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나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에 확증시켜 주시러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떠나지 않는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매일 기도하며 매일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새벽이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묵상하는 시간이 귀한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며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겠다고 결심하고 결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을 시작하며 다시 한번 주 앞에 다짐하며 우리의 마음과 삶을 두고 맹세하며 주 앞에 나아가십시다. 주님, 주님 아닌 다른 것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고 승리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더불어 왕노릇하며 감사하며 즐겁게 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삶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제까지 그렇게 살지 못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결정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새롭게 시작합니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어제, 오늘, 그제 무너지셨습니까? 다시 서기를 결정하십시다. 주님 붙잡고 나아갑니다. 나를 세워주십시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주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붙들고 매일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혹시 무너지고 쓰러진 지체 있습니까? 지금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주께서 새롭게 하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에스겔 말씀 33장 36장입니다. 끝까지 읽어주시고 계속해서 도전하시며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